베리의 헬로토이. 베리도! 베리도 들어갈래! 슝! 베리의 헬로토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Hello 친구들, 베리예요. 친구들, 오늘 베리가 토이티비에서 똑 따온 장난감은 바로바로 짜잔! 메카드볼 애니메이션에서 첫 번째 메카니멀로 나왔던 짜잔! 아칸이에요. 아칸은 바로 우리 여기 있는 차영웅의 첫 번째 메카니멀이 되는 건데요. 과연 아칸은 어떤 장난감일지 베리와 함께 보러 가볼까요? 슝슝슝! 아칸 상자를 빵! 정의롭고 올곧은 성격의 메카니멀로 악의 무리로부터 지구를 지키기 위해 영웅을 찾아왔다. 현재는 영웅과 함께 메카드볼과 메카니멀을 찾아다니며 우정을 쌓고 있다. 상자를 뜯으면 이렇게 아칸! 여기는 메카드볼 스토퍼, 그리고 차영웅은 이렇게 별표 모양의 마법진, 그리고 노란색, 검정색, 파란색의 메카드볼이 같이 들어있었어요. 안녕 아칸! 반갑다 베리. 이제부터 넌 나의 메카드볼 세터다. 세터? 세터가 뭔데? 세터는 메카니멀을 다룰 수 있는 주인이자 동료, 친구 이런 거? 아, 예전에 다른 터닝 메카드나 공룡 메카드 그리고 빠샤 메카드에서는 우리 tamer라고 불렀었는데요. 메카드볼에서는 세터라고 부르네요. 그럼 베리 세터가 메카니멀 아칸 너를 팝업시켜주겠다! 우리 메카니멀 아칸은 어떻게 팝업해서 이 구슬이 어디로 들어갈지 친구들 잘 봐요. 메카니멀 go! 오! 우와! 아칸은 이렇게 여기 가운데에 메카드볼이 들어가네요. 짜라란 짜라라란. 파란색 구슬이 잘 어울린대 아칸. 파란색 구슬이 잘 어울린다고? 고마워. 나도 이 파란색 구슬이 마음에 들어. 그리고 친구들 더 자세히 살펴보면 여기 뒤에 금색 모양의 메카드 문양이 있어요. 잘 보이나요? 이 금색깔의 메카드 모양도 소속감을 나타내는 걸까요? 그건 메카드볼 애니메이션을 보다 보면 천천히 나올 거야. 베리는 아직 일 화까지밖에 보지 못해서 그 내용을 못 봤는데. 참! 친구들! 메카드볼 일 화 봤어요? 아칸이 멋있게 등장하는 모습. 아칸 너 되게 멋있더라.
그 녀석들은 지구를 파괴하려는 악의 무리다.
아! 미니카가 말을 하잖아?
난 미니카가 아니라 메카니멀 아칸이다.
차영웅을 내가 지켜줬지. 맞아! 다짜고짜 너가 구슬을 던지라고 해가지고 차영웅이 구슬을 던졌는데?
어서 그 메카드볼을 나한테 던져!
에이, 모르겠다!
바로 차영웅이 세터가 된 건데요. 진짜 멋있다니까. 우리 이렇게 로봇 모드로 변신해 있는 아칸의 구슬 속으로 영웅이가 슝 들어갔어요. 베리도! 베리도 들어갈래! 슝! 우와, 아칸! 네 구슬 속에 들어가면 이렇게 조종하는 곳이 있었던 거야?
내가 꿈꾸는 건가?
진짜 멋있다!
이대로 당하고만 있을 거야? 우린 무기 없어?
물론 있지. 네가 공격 명령만 내리면 돼.
진작 말할 것이지. 공격!
메카드볼 미사일 발사!
게다가 메카드볼 미사일 발사! 메카드볼 건!
메카드볼 콘!
그리고 차영웅의 에너지를 모아서 아칸에게 슝! 아칸 블레이드!
아칸 블레이드! 아칸 블레이드 쉴드!
이렇게 아칸 블레이드로 쉴드도 하고 진짜 진짜 멋있다. 앞으로 차영웅이랑 아칸 너희들의 활약을 기대할게. 먼저 구슬을 빼내주고 슉! 고개를 젖히고 짠! 앞에 보닛 부분도 눌러주고 팔을 접어서 뚜껑을 조립! 차 문도 닫아준다. 다시 자동차 모드로 완성! 유.